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노인네 감기가 어디 보통 감기랑 같아요.
아, 자다가 죽으면 호상이지 뭐.
농담이라도 그런 말 마세요. 내가 영감님이랑 살림 합친다고 했을 때 그리 내키하지 않았던 거 알고 있어.
어머니나 다름없이 생각하고 있어요.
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맙네.
저 이거
아이고 됐어. 생활비 준 지 얼마나 됐다고.
매번 해주시는 반찬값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에요.
달달이 생활비 주는 것도 모자라 이젠 갈 때마다 따로 봉투까지 챙겨줘? 겨우 욕까지껏 해주고 생색은 어찌나 내시든지. 오늘만 해도 그래. 자기가 뭔데 사람을 오라 말아야?
아버지랑 살림 합친 지 벌써 5년도 넘었다.
그렇다고 시어머니 행세를 드리려 하면 안 되지. 막말로 아버님이랑 혼인신고라도 했어?
에휴, 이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받아들이고 살아야지 어쩌겠어. 와줘서 고마워.
여기서 이런 얘기 드리긴 좀 뭐한데 업체들이 밀린 잔금까지 치르기 전엔 일제히 납품을 끊겠다고.
그래야죠. 내가 어떻게든 알아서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. 아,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냐.
그러게 왜 일은 크게 벌려가지고 어쩌겠어. 아버님 집이라도 내놔야지.
저분은 어쩌고?
어쩌긴 뭘 어째. 아버님 돌아가신 마당에 그 집에 혼자 사는 것도 이상한 거지.
왜 나한테 뭐 할 말이라도 있느냐?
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. 이 사업이 많이 어려워서요.
그래서 이 집을 팔아서 어떻게 해보겠다.
죄송해요. 그나마 아버님이 물려주신 유일한 재산이라.
혼인신고할 때 이 집 내 명의로 돌려주셨다.
예? 혼인신고요?
몰랐나 보구나. 지금은 경황이 없으니까 시간을 갖고 생각을 해보자.
아, 예, 예. 아, 정말 죄송합니다. 저 3일만.
어렵다더니 여전한 게야.
그렇죠, 뭐.
집문서네. 급한 불부터 끄게나.
정말 괜찮으시겠어요?
집도 절도 없는 나한텐 보험이나 다름없는 건데. 하지만 어쩌겠나. 사람부터 살리고 봐야지.
아휴, 암만 생각해도 이 방이라도 한 칸 마련해 드리는 게 도리인데.
우리가 지금 그럴 돈이 어딨어?
아, 그러니까 당분간만 모시고 살자고.
아, 몰라. 난 모르겠으니까 당신이 모시든지 말든지 맘대로 해.
할머니! 아이고 내 새끼. <laughs> 어디 보자.
오셨어요?
어 그래. 뜻밖이구나. 네가 이런 결정을 내려줘서.
뭘요?
일찍도 일어난다. 원래 이리 아침잠이 많냐?
예. 그냥 계시지 뭐하러 이런 걸 다.
아, 혼자 사는데 밥값은 해야지.
이거 무슨 냄새야? 우와! 야!
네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내 저럴 줄 알았다. 자자, 자, 물.
아니 기껏 정리해놨더니 왜 자기 멋대로 죄다 바꿔놓는 거야?
뭐하냐 너?
어디 나가세요?
저녁 창거리가 마땅치 않아서. 아, 저기 장좀 보게 돈 준다.
엊그제 10만 원 드렸는데 벌써 다 쓰셨어요?
아, 그게 남아있을 턱이 있니? 요새 10만 원 갖고 뭘 얼마나 산다고.
잠깐 기다리세요. 얼른 옷 갈아입고 나올 테니까요.
이거 무 넣고 졸이면 맛있겠다. 어.
아유, 이건 너무 비싸고요. 그 삼치가 좋네요.
아, 반값이네, 반값. 이럴 때 사둬야 돼.
이거 너무 많아요. 식구가 몇이나 된다고. 이거 아직 집에 많이 남아있던데 다 먹고 나서.
너 이러려고 나 쫓아나왔냐? 내 아무리 오갈 데 없어서 네 집에 얹혀 살고 있다마는, 아니 여기까지 쫓아와서 사람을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야겠어?
아니 왜 그걸 그렇게 받아들이세요? 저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한 소린데.
아이고 나 참 어쩐지 쫓아나올 때부터 이상하다 싶더라.
할머니 나오셔서 진지 드시라고.
안 드신대. 엄마랑 마트 갔다가 싸우고 들어왔거든.
아이고 아이고 하여튼. 아유.
아, 가만히 있어. 당신 이러는 거 하나도 도움 안 돼.
됐어. 어머니가 이해해 주세요. 아, 저 사람이 원래 저렇게 아무 생각 없이 속 뒤집는 소리 할 때가 있어요.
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 사람들 다 보는 앞에서 그 망신을 줘야 해.
다신 그런 일 없게 제가 뭐라 할게요.
한번 해보시겠다. 설거지 좀 하고 자면 어디가 덧나?
아이 그러게. 알아서 잘하고 있는 사람 왜 건드려 이 사단이야.
내가 뭐 못할 소리 했어?
장 보러 갈 때마다 당신한테 손 내미는 기분이 어떨 것 같아?
아, 그래서 뭐 어쩌라고?
앞으로는 달마다 생활비 따로 챙겨드려.
말이 되는 소리를 해. 용돈도 드리는데 따로 생활비까지 챙겨드리자고?
아유 마음대로 해. 어이구.
안녕하세요. 민혁이 할머니시죠?
네 신지.
아유, 저 105동 반장이에요. 얼마나 좋아요. 이렇게 도와주시는 어머니가 와 계시고.
그럼 뭐해요. 걘 날 시애미로 생각도 안 하는데.
자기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? 뭔 거짓말? 시어머니 아니라며. 그냥 살림만 합친 거라며. 게다가 집까지 홀라당 넘겨줬다며? 그래서 마트에서 한바탕 붙은 게야?
누가 그딴 소리해?
늙은 여우가.
반장이? 왜 잘 알지도 못하는 사람을 붙잡고 그딴 소리를 하세요?
하도 캐묻길래 내 몇 마디 해기로서니 그게 이렇게 난리칠 일이냐?
글쎄, 가뜩이나 남의 얘기를 좋아하는 사람한테 그딴 얘기 뭐하러 하시냐고요?
그만해! 당장 사과드리지 못해?
나 시미 대접까지 바라지도 않는다 이거야. 그렇지만 적어도 사람 대접은 해줘야 할 거 아니야.
저 이거 이번 달 용돈이에요.
필요 없다.
그리고 이건 이번 달 생활비예요.
그걸 왜 나한테 주는 거냐?
실질적인 살림살이는 어머니께서 도맡아고 계시잖아요. 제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.
얼른 받으세요.
니들 뜻이 정 그렇다면야 내 알뜰하게 잘 쓰마.
이거 할머니께서 닭도리탕을 해다 주셔서 잘 먹었다고 좀 전해주세요.
어머 언니.
근데 그 냄비는 뭐야?
집에서 경비 아저씨한테 뭐 좀 만들어다 드렸나 봐.
아, 맛있었겠다. <laughs> 할머니 음식 솜씨가 보통 아니시던데.
자기들이 그걸 어떻게 알아?
왜 몰라? 동네 사람들 죄다 알고 있는데.
온 동네 사람한테 찬을 다 돌린 거 있지? 생활비를 통째로 주더니 아주 신나셨어. 근데 웬일이야?
응, 반찬 좀 사려고.
뭘 사?
맛있게들 먹어요.
네. 저기요.
다들 시중보다 저렴하고 맛있다고 난리도 아니에요.
지금 대체 생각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?
민혁 엄마.
언니.
동대표 집에서 찬이나 팔아대고 주민들이 알면 참 좋아라 하겠다. 어?
번번이 공짜로 얻어먹기 미안해서 내가 돈 받고 파시라고 한 건데.
미안하면 공짜로 얻어먹질 말든가. 꼭 일 크게 벌리는데 뭐 있다니까?
자기 무슨 말을 이렇게 심하게 해?
아이고 아이고 왜들 이래. 내 다신 이런 일 없도록 하마. 됐지?
가뜩이나 이러쿵저러쿵 말 많은데 반찬까지 팔아봐요. 노인네 용돈 제때 안 챙겨준다. 그런 소리 안 나올 것 같아요?
그게 무슨 상관이야. 나만 아니면 됐지.
어머니!
별일이구나. 네 입에서 어머니란 소리가 다 나오고.
나 정말이지 단 하루도 어머니랑 같이 못 살겠어. 어머니야 나야. 당장 선택해.
우리를 위해서 유일한 재산이나 다름없는 집까지 떠넘기고 들어오신 분이야.
그건 원래
아버지 집이었지. 그리고 내가 아닌 새어머니한테 주신 거고 우리한테 고마운 분이야. 그러니까 방 한 칸 만들어 내보낼 자신 없으면은 그냥 참고 살아.
여보세요? 엄마.
왔구나.
서울에 웬일이야? 연락도 없이.
건강검진 좀 받아보려고.
누가 왔니? 아이고 사부인.
아, 예.
근데 엄마 어디서 자냐?
아유, 신경 쓰지 말어. 밑에서 대충 자면 돼.
아우, 모처럼 딸내미 집에 오셨는데 잠자리가 불편해서 되겠어요? 제가 민영이랑 잘 테니까요. 제 방에서 주무세요.
서순옥 씨 보호자분? 네.
이미 손을 쓸 수 없는 정도예요.
우리 엄마가 폐암이라뇨.
아마 환자분께서도 대충은 짐작하고 계실 겁니다.
엄마, 이거 얼마 안 돼.
아이고 됐어 이거사.
이거 얼마 안 돼. 가서 궁상 떨지 말고 맛있는 거 많이 사 먹어. 알았지?
아유, 어이 들어가. 어?
왔냐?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내가 원체 남이 쓴 거 못 쓰는 성미라서.
이리 주세요.
내 입을 내가 빨겠다는데 왜 그래 너?
제가 빤다고요, 글쎄!
아니 얘가 사람 잡네 사람 잡아. 너무 잘못 먹었어?
왜 그래요?
아이고, 아이고.
아, 저 사람... 뭐? 아, 누굴 모시자고?
엄마가 건강이 많이 안 좋으셔.
새어머니 한 분 모시는 것도 이렇게 벅찬데 장모님까지 모시자고?
새어머니 내보내면 될 거 아니야.
아, 전 그럼 간병인 하나 붙이든가.
뭐? 간병인? 우리 엄만 죽든 말든 간병인한테 붙여놓고 피 한 방울 안 섞인 저 여자를 데리고 살겠다는 거야?
그래, 내가 나가주마. 나가주면 될 거 아니야.
아니, 고정하세요, 어머니. 예?
내가 저딴 소리나 들으려고 이 집에 사는 줄 아나? 됐네. 나도 더 이상 자존심 상해서 못 살겠네. 아주 죽어도 날 시애미로 인정 안 한다니까.
저희가 다 인정하는데 저 사람이 뭐라고 안 하겠어요.
할머니 나감 나도 나갈래.
저 어디 불편하세요? 얼른 들어가 보세요.
어? 웬일이냐 이 시간에?
못 보던 신발이 있던데?
늘 혼자 밥 먹는 게 안쓰러워서 점심 좀 먹이느라고.
잘 먹고 갑니다.
아,
더 이상은 안 되겠네요. 그만 나가주세요.
예.
그이랑 민혁이 보기 부끄럽지도 않으세요? 아니 어떻게 집에 남자 끌어들일 생각을 다 하세요?
영감 보내고 화한 마음에 그만. 아, 저
민혁이 올 시간 다 됐어요. 그 전에 나가주세요.
어머니는?
내가 내보냈어.
당신 미쳤어?
경비랑 눈 맞아서 집구석까지 남자 끌어들인 어머니 제정신이고?
뭐? 아, 그게 무슨 소리야?
당신이 그리 끔찍하게 생각하는 어머니가 바람이 나셨다고!
당신 설마 장모님 모셔오려고 일부러 내쫓은 거 아니야?
뭐?
솔직히 타이밍이 기가 막히잖아. 왜 하필 나랑 민영이가 없을 때?
그럼 내가 말도 안 되는 누명을 뒤집어 내쫓았다?
당신 진짜 그럼 사람도 아니야.
헤어져! 헤어져 줄 테니까 새어머니 모시고 평생 다 살아봐!
새어머니 입장은 어땠을까요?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두 분과 같이 사는 게 그분한테 편했을까요? 가능하면은 따로 살고 싶었을 겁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집을 팔고 들어오셨던 거는 돌아가신 아버님에 대한 배려 아니었을까요? 두 분께 6주간의 조정기간을 드리겠습니다. 서로의 입장을 배려해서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